잠깐만, 내가 라이즈 포카가 좀 있어가지고 잠깐만 이거 빼고 줄게.
야, 이렇게 감정 기복이 큰 사람이 아닌데.
깨지는 와가지고.
날 기다리고 있는 재현이. 약간 군대에 갇혀있는 거 같네 이거? <laughs> 창살 안에 갇힌 느낌인데 이거? 뭔데 왜 이렇게 많았니?
이거 팬미팅 그거다. 작년 왕자님 팬미팅.
귀여워.
이십삼 년 왕자님 팬미팅 때였다고. 어, 재현이.
음, 음.
있어.
자, 내가 갖고 싶다는 거 뭐였는지 맞춰봐.
니 보면 티야, 티나. 이거 다 콘서트다. 아, 이거 시그였다.
어, 이거 그거다.
이거 시그였다.
스티커.
스티커. 어, 이것도 스티커.
응.
근데 나 재현이 뭐 꽤나 많더라, 보니까.
니 재현잡이잖아. 아, 이거.
아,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아, 맞았다. <laughs> 이거랑, 이거였다, 이거.
너무 예쁜데? 어머.
우와.
왔다, 왔다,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아, 이게 무슨 식사야. 가지고 거의 죽은 사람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네.
어, 어.
아씨, 그럼 만약에 저런 거 나오면 어떡해?
어, 근데 나 다 있어. 미안한데 나 다 있어.
아, 아, 다 있다고 이미.
난 이미 드래곤볼 했어. 이미 최애 드래곤볼 했기 때문에.
아, 야, 이게 이렇게 많이 있었다고? 이거 가, 가서 산 거야? 아니면 사, 가서 산 거야?
팝업 때, 팝업 때 가서 산 거야. 어, 가서 산 거야.
어, 마크, 자니.
나 마크 잡이라니까. 나 내가 사면 무조건 마크 아니면 재현 있음.
제발.
아, 나 재현 자리인데.
어, 나왔다.
뭔데?
이렇게 바로 나온다.
보여줘. 보지 말고.
뭔데, 뭔데, 뭔데? 안 나온다.
잘 안 보이는데, 여기서는.
<laughs>
오타쿠 같다.
맞, 맞아서, 맞아서 할 말이 없다.
어.
어, 중복이다. 재현이다, 이것도.
김봉 씨피. 근데 있잖아, 여기 나온 거 니 다 가져가야 돼.
아, 근데 그 고인은 좀 버려도 돼?
내가 처리할게. 고인은 어, 뭐 알아서 처리하고. 그래서 재현이 나와서 다행이다.
응.
분위기 싸늘한 건 면했어요.
어?
왜?
야!
왜?
미친 거 아님?
왜? 아, 맞아. 이 셀프 잘 나왔었어.
야, 두 개가 다 아님?
아니야, 버전이 달랐어.
또 있어?
어.
이 까만 거에 셀프가 여러 장이야?
어어. 그러니까 이 새끼 장사성이 미쳤다고.
이거 개 미친놈들이네?
그러니까 내가 몇십 장을 샀겠어, 자기야. 그러니까.
이 한 게 얼마라고?
아, 그러네.
어, 재현이 나왔다.
몰라, 기억 안 나. 묻지 마.
아, 여기 가세요.
아, 묻지 마. 그런 거 묻는 거 아니야. 묻는 거 아니야.
자, 오천 원, 오천 원.
아,
<laughs> 디지몬 카드 모으는 것 같아.
야, 이때는 이때 오천 원이었음.
응.
근데 버전이 더 많았지.
아. 도대체 몇 장을 산 건지. <laughs>
어어. 야, 그 덕분에 지금 네가 지금 이렇게 혜택을 보고 있다.
어. 그래, 그래.
질투 트래커 어디서 구해, 네가 미개봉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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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행복해하고 있다.
어?
재현이다.
역시 난 재현잡이었어.
왜 이렇게 많?
초점 잘 안 잡히는데?
가까이.
잘 안 보이는데?
응. 츄, 츄, 츄.
아, 진짜.
<laughs> 정. 딱 하겠는데 내가 심딱했네. 나 입장 안 했을 때 너네가 이 favorite 콘 재밌다고 보라 해서 봤었는데 대체 뭐가 재밌는 거지 이랬단 말이야.
너무 잘 아, 아, 뱀파이어. 지금 보니까 웃음이 그냥.
<laughs> 지금 보니까 아 귀여워. <laughs>
한 짝도 몰랐네.
한참 몰랐지.
일단 이것부터 자랑할게. 저의 응원봉이고요. 원래는 원래는 이틀 동안에는 이 토냥덕 커버에 이제 머리끈을 공약밤으로 해서 어 있지.
아, 이거 커버도 있어?
그렇게 씌웠었지.
아.
그렇게 씌웠었는데 이제 오늘은 이제 슬로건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봤습니다. 귀엽지? 그리고 오늘 수령한 슬로건.
나도 내 슬로건도 이런 핑크색인데.
응. 그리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인가매점 원빈. 아, 인가매점 원빈. 그렇답니다. 근데 이제 이, 이 슬로건의 단점이 뭐냐? 들 수가 없다. 들 수가 없다. 사진을 찍을 수가 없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내가 왔어. 그럼 난 찍어야 되잖아. 그럼 이거 어떻게 해? 그냥 이러고 이러고 찍을 수가 없잖아. 그지랄병이 된다. 그지랄병이 된다. 그래서 지금 우치하를 하나 더 살까 약간 고민이다.
내일 도영 콘서트를 가야 돼가지고. 또 다른 때는 괜찮은데 콘서트를 볼 때나 아니면 콘서트를 볼 때나 콘서트를 볼 때 조금 불편해가지고 아무래도 라식한 지 거의 한 칠, 팔 년이 됐기 때문에 난시 조금 교정하는 안경을 맞추려고요. 뭔가 늦었을 것 같습니다. 아직 열두 시 십팔 분이긴 한데 오늘 약속 장소가 연희동이란 말이죠. 우리 동네에서 연희동은 거의 서울 횡단이기 때문에.
나갔다. 식감은 있어? 식감이 정말 안 안 뜨거워.
안 아씨. 내가 뜯어줄게.
내가 그냥
근데 이 접시 되게 예쁘다.
귀엽다.
응. 이게 약간 여기 카페 안에 모든 게 부조, 부자연, 부조화스러운데 조화스러워.
<laughs> 생각보다 view도 좋고.
<laughs> 의자가, 의자가 다 겁나 <laughs>
전에 하던가
그니까.
보여주고 싶지만 사람이 너무 많이 앉아있어서 보여줄 수가 없어.
어 그리고 아 얘가 이 상태면 쓰던가 얘가 그거 하면은 얼굴에 힘들어가는 거는
바로 알아들음. 오늘 뭐 먹고 싶어? 약간 국물 넣어야 되는 거 아이가?
맛있는 거. 나 며칠간 지금 식음은 좀 피하고 지금
당연시 조금 딸린 게
다이어트 된 거 아이가?
완전. 근데 뭐 몸에 있는 수분 쭉쭉 빠진 거겠지.
야 여기 가면은 그냥 더 이쁘다.
운동은커녕 누워만 있었겠군.
근데 이게 이게 그냥 이래.
내리 거의 이십사 시간 잤어.
진짜 아팠나 봐.
이거는 좀 안 높아. 이거는 좀 가야 되고 이거 세도나. 이거?
맛있다 이거.
이거 프레스 세도나인데 아무튼 세도나.
이것 때문에 여기 다시 오고 싶었나? 케이크 거의 순삭함.
근데 이제 이렇게 더운지 몰랐던 거야 아이스가.
없어졌다.
그래서 모자 벗고 그냥 것 같아. 근데 그러면은 어 그러니까 그래서 막 안 되겠다 해가지고
없어지. 최근에 먹은 케이크 중에 제일 맛있음. 약간 뭐라 해야 돼? 술술 먹어지는 맛.
응, 시, 시트가 엄청
가벼워서.
같은 데서 안 사는 게 거기서 어
퐁신퐁신해. 자리가 여기밖에 없어가지고 왔더만.
은근히 있잖아. 어 유명하다 가고 싶다 저장해놨다.
다 웨이팅. 인스타에 올라오는 거 무조건 다 웨이팅.
야 거기 후원이 나온 역시나.
응. 어, 아니 앞에 사람들이 뭐 웨이팅 뭐 이런 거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덩그러니 서서 기다리고 있는 거야 다. <laughs> 그래서 이거 뭐지? 하고 그냥 나옴.
못 먹는다, 못 먹는다.
나봐. 강아지다. 모르겠어. 귀엽지? 삼천 원밖에 안 해 근데.
어, 예쁘다. 이거 뭐야?
자연 서브 이만 사천 원. <laughs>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빵. 이거 보고 <laughs> 이거 보고 재현이 생각하는 미친 덕후. 예쁘다 근데.
아, 이렇게 됐어.
가져올까 안 가져올까?
내가 가지고 오라고 했는데 포카 포카 너무 뒤져야 된다고 인형 있으면 가져간대.
음, 소양덕?
그런 거 가져오지 않을까?
음.
우와 나랑 말차
야, 졸라 맛있어 보여.
보여주고 싶다.
미친 거 아니야?
개쩔어.
음!
맛있어요?
음.
음, 이거 그거 아니야?
근데 이거 개달다.
믿지 말자 그거잖아.
응. 소희, 소희 정식.
소희. <laughs> 역시 오타쿠만 안다. 얘는 모른다.
네, 알고리즘은 데이식스밖에 안 뜬답니다.
난 왜 아는 거임?
아, 나도 라이즈밖에 없는데, 근데 이제 웬만한 거 다 떠.
<laughs>
케이팝에 대한 웬만한 거 다 떠.
나도.
맞아, 이슈가 터지면 뜨지.
알지? 응, 응.
나 진짜 안 뜨는, 안 뜨는 것도 없어. 진짜 무슨 라멘, 라멘 가게 있고.
라면 맛있을 것 같아. 어, 이 포카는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저거 들고 왔었나?
아니.
처음 들고 왔지? 우리한테 처음 보여주는 것 같은데, 실물?
응. 처음 보여준 거야. 그거 한 장이 아니야, 두 장이야.
응. Oh my god, 두 장이라고?
내가 두 장 챙겨왔어.
왜 한 장 숨겨놨어?
귀엽지?
어, 가로 포카네? 야, 개 귀엽다.
어, 이런 포카가 있어?
가로 포카 되게 흔치 않은데.
그, 군대, 군, 군 거기 가고 나서 낸 포토북 그거야.
보이나?
마음이 아프다, 마음이 아프다.
<laughs> 군 거기.
야, 군대라고 왜 말을 못해? 야, 진짜 걔 별거 아니야. 시간 졸라 금방 가.
얼마, 얼마 안 남았어. 이백칠 일 정도 남았어.
아, 맞다, 내일 아니야?
맞아, 내일이야.
디 마이너스 원이라고 지금 나한테 카톡이 왔어.
음.
지금 컨디션 안 좋은데 이겨내고 있다.
컨디션 리엔주인데 가야지.
엔조지만.
사랑하지.
응.
이 정도면 진짜 너무 사랑한다.
인스파이어 아레나까지.
그러니까 내가, 내가 전부터 계속 얘기했지. 너 김도영 사랑한다고. <laughs> 그래서 자기는 아니라는 거야.
사랑까지는 아니지 않을까 했는데.
사랑이다. 어, 너 뮤지컬까지 다 뛰고 왔었으면서 뭘 사랑, 뭘 사랑을 안 한대.
왜 두 번 봤잖아.
자꾸 그건 뮤지컬 좋아서 간 거다. 김도영이 좋아서가 아니라 그 뮤지컬과 그 전체적인 게 좋아서 간 거다. 이 지랄하는 거야. 그런 새끼가 커튼콜 눈물이 나냐면서 내가 개보라 했지.
그래, <laughs> 눈물 뭐야.
<laughs> 응, 눈물쇼를 했다는 거야.
아, 근데 이번 콘서트 가서는 안 울 것 같아.
응.
언제야, 이때?
떴어? 아니?
근데 곧 조만간이지 않을까?
진짜 조만간 있고 이제 다 갔지 않나?
응. 응. 맞아, 도영이가 제일 마지막이지. 아, 정우, 정우 남았네. 근데 정우는 뭐 시간, 어, 시간 조금 더 있지.
그럼 구팔이니까.
이제 정우 갔다 오면은 진짜 없다. 이제 이해찬 갈 때까지 없다.
그러면 완전체 다시 하려면 한 오 년 걸리겠네?
근데 이제 이태원 곧 저녁이지 않나?
태용 곧 저녁이고 재현이도 오월에 저녁이라서 아마 도영이 없이 뭘 하지 않을까?
응.
위밋이라도 할 것 같아 뭔가.
내년에는, 응, 내년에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요즘 군대 뭐 일 년 육 개월이니까.
맞아, 일 년 육 개월밖에 아니잖아.
근데 이렇게 길어? 맨날 디제이에서 진짜 긴 거.
스물. <laughs>
그러니까 집착하니까 긴 거야.
그래,
집착해서 그래.
응.
까먹고 살아야 돼.
맞아, 까먹고 살아야 돼.
잠깐만요. 환불이란 말이 없지?
너 뭐 토핑 추가할 거 있어?
나는 토핑은 추가 안 하고 이것만 할래. 아, 치즈?
치즈바. 비주얼 미쳤지 않나? 브이로그에 우리 어디 가는지 보도해야겠다.
지금 저희의 행선지는 <laughs> 마음의 고향이죠.
우리의 마음 안식처로 간다.
마음의 안, 안.
이쪽 맞아? 아, 근데 몇 시까지 하는지 안 찾아봤는데.
아, 근데 거기 늦게까지 해. 어.
음, 잘하네.
어.
<laughs> 박사네.
끄덕끈.
앞만 보고 간다, 우리. 어, 이곳을, 이곳을 향해서 우리가 온 거다.
얘가 맞다. 각자 쇼핑하자.
그래. 이거 귀엽다. 귀엽지?
뭔데?
마크.
아, 마크차.
우와, 이거 리조스네.
뭐야?
앨범인가봐, 이것도.
누구, 누구, 누구 앨범이야?
마크, 마크.
마크 앨범이야?
되게 귀엽네, 이거? 뭐야? 야, 이거 진짜 귀엽다. 야, 이거 있는 거 알았어?
어? 이게 뭐야? 존나 귀엽다.
미니 미치 세트래.
아, 이거 그거 아니야? 그 엠피쓰리 있는 그거 아니야?
구만 팔천 원 주고.
그거 같은데?
아, 그런가 엠피쓰리인가 봐.
엠피쓰리? 맞네, 엠피쓰리 플레이어. 나 개쩔지.
어, 근데 이거 이렇게 비쌌다고?
그니까. 거의 십만 원이었어.
안 사지 않아? 갑자기 눈 돌아가지고.
이거? 어, 이 종류의 또 있고.
시연이 거 사고, 제 거 사고.
갑자기 이러면 좀 곤란해 아주. 나 위에 못 봤어. 나 말을 소사이 자기 아니 왜냐면 위에 위에 진짜 이거 두 번째밖에 없었어.
어, 진짜? 아니야, 다 있었어.
진짜?
리코 거도 있었어.
아, 나 리코 거도 사고 싶은데.
다시 올라가죠.
유시랑 유시랑 거 사고 싶은데?
<laughs> 이거 시대 있었던 것 같은데. 준비 시작.
<laughs> 준비 시작이라 하면 안 되나?
이거 질주, 나 질주 앨범 처음 사. 왜냐면 나 존나 늑덕이기 때문에.
우리 우리 집에 개 많음.
<laughs>
나는 전 멤버를 다 모았다죠.
뭐가, 재현이 포카 뭐가 있는지 솔직히 모르고 지금 마음이 급해졌거든.
저 뭔가 같은 뭐 무엇이 당신을 이렇게 초조하게 만들죠? <laughs> 아가씨 이렇게 초조하세요?
이 남자가요. 이 남자가 날 초조하게 만들어.
<laughs>
어, 이거 도영이다.
내 생각 정우. 아, 저 도영이야?
아, 이거, 어.
태영이. 태영이.
아, 나 이거 있어. 네가 준 거.
나도 있어. 어.
네가 준 거 있어, 도영이 거. 아, 그래.
그는 안 나왔다. 이제 팔 가겠어요.
이거는 확률이 삼분의 일이니까.
야, 재미없다.
태영이다.
야, 재미없다. 어? 어? 세 명 유닛?
어, 잘 나왔다.
예쁘다. 이거 잘 나왔다. 전부 다. 아, 재현이 이 머리 스타일 좋아.
나도, 도재정 때. 어, 어, 이거 나 없는 거야.
그리고 이 가슴팍이 너무 좋아. 진짜 축하드려요.
어, 없는 거야.
근데 이 잠깐만. 이 가슴팍. 이, 지금 어, 초점이 안 맞는데 지금?
많이 노출했네.
자기야, 초점이 안 맞아.
나 근데 이 안에를 보고 싶거든? <laughs> 어, 아니냐고.
<laughs> 야, 좋겠다.
턱살을, 아, 어.
좋겠다, 야.
어, 나 이거 좋아해. 나 이거 좋아해.
네가 좋아할 것 같아.
어, 나 이거 좋아해.
좋아한다.
오늘 하루 종일 지금 제일 생기는 모습.
즈후, 즈후 이 남자 좋아한다.
<laughs>
즈후 이 남자 볼 때마다 생태다.
아, 이 착장, 흰 착장.
아, 맞아. 이거, 이거, 이 착장. 나 이 착장 진짜 좋아해.
어, 나도 좋아해.
어, 나도 좋아해, 이제.
어, 나도 좋아해.
어, 어.
<laughs> 앵글이 너무 존나 노골적인 거 아니야?
<laughs> 어, 어.
오정.
너무한 거 아니세요?
왜 나 도재정 때 덕질 안 했지?
그니까, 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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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푹.
샀으면 파산했을, 그때 덕질했으면 했을까? 어?
어?
덕질 포스터가 있었네?
접지는 랜덤 아니야? 접지도?
랜덤이지? 아, 정우다. 너무 잘 나왔잖아. 이 포카 내가 갖고 싶었던 이게 포카라고.
그니까, 너무 잘 나왔잖아. 아, 진짜 세 명 있는 거?
그냥 도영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을 걸 아마?
어, 맞아, 맞아. 이거 조합별로 있었어. 잘생긴 거 축하드려요, 제어쌤. 축하드려요. 얼른 나와주시게.
감사합니다.
한 여자가 여기서 죽어가고 있으니까.
이걸
얼른 나와주시게. 위시 앨범.
재미로.
응, 재미로 샀지만 조금의, 그래도 재미는 아니지. 돈이 얼만데.
<laughs>
만 칠천 원이나 하는데. 누가 나왔으면 좋겠냐면, 올리, 올리 유 중에 한 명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리코, 요시, 시온 아니세요? <laughs> 어, 근데 씨디 진짜 예쁘다 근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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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료가 낫다.
료가 나왔고요. 짠! 료가 나왔고요.
음, 료가 낫네. 어, 그, 음.
좀, 음, 음, 좀 잘생겼어. 어, 좀 잘생겼어. 이거, 여기까지 연습 게임이었던 거죠.
이제 본격적인, 본격적으로 라이즈를.
연습 게임이었던 거죠. 이제 이게 메인이 아니었단 말입니다.
어. 아, 이게 있었구나. 이게 개인 앨범이 있었구나.
음, 나는 여기 나이는 최애가 확실하기 때문에 어, 성찬 원빈 그리고 이제 소희까지 난 봐줄 수 있고.
<laughs> 성타 원빈.
어떡해, 나 너무 떨려.
<laughs>
어떡해. 어떡해, 나 너무 떨려.
이 정도면 그냥 단골 멘트 아니?
성찬아 사랑해. 성찬아 사랑해.
어, 원빈이다. <laughs> 이게 없는 거지?
어, 지금 앨범 처음 샀기 때문에 사실 나 내 손으로 지금 처음 뽑아봐. 어, 트래커 제외하고 트래커 왜냐면 개 많이 샀었으니까.
잘 나왔네 이거.
어떻게 한 명이 불렀어. 왜 이 포카가 아니야? 그래도 소송이 간직해서 미쳤나? 누가 니를 거부하는데 미친놈아.
미친 거 아니야? 너무 앙큼하지 않아? 그리고 소중히 간직해줘 인까지.
멘트 귀엽네.
다음 소희 수민이. 왜냐면 난 소희도 좋아하거든요. 어떻게 일단 일단은 음, 지금 은석이.
응, 맞네.
아, 근데 난 은석이 이 착장 좋아해. 은발이고 굉장히 잘생긴 친구라죠. 굉장히 잘생긴 친구라죠. 되는 거 아니야? 어, 잠시만.
어, 바로 나와버렸어. 뭐야? 단체 포카? 에? 원래 단체 포카가 있어? 아니, 이게 이거 말고 안 나와, 그럼?
뽑았다고 이미.
어, 근데 스티커도 있다. 귀여워. 아, 끝이야?
끝인 것 같은데?
오빠 이거 올린 거야 그냥?
어, 나 지금
헐.
이게 뭔?
개열받는데 자기들아.
뭐 단체 포카.
저 이거 증서가 있는 것 같은데?
어, 진짜? 어, 밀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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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개잘생.
어, 이거 잘 나왔다.
우리 성찬이 얼굴 좀 볼까?
성찬이 사진만 있어, 안에?
아니, 이거 이게 이 표지만 성찬이고 안은 똑같아.
아니지?
나의 최.
어머, 저 배 보여? 배?
하트, 어, 어? 이거 색인 아니에요?
그런가 봐. 유행을 앞서 나갔네?
어, 존나 뽀뽀 갈겨. 존나 개키스 갈겨. 개큰 키스. 제발 나랑 사귀어주라.
아니, 너무 웃겨.
제발.
아니, 옷이 뭐야?
몰라 몰라. 제발 나랑 사귀어. 나 성찬 얼굴 보면 자꾸 눈물이 날 것 같아.
니가 나왔어?
<laughs> 어. 아름답다. 이 페이지가 저 가장 마음에 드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최차이가 있기 때문이죠. 순서가 바뀌었으면 좋았을 뻔했지만 아쉽지만 <gasps> 진짜 개잘생긴.
가보자.
어?
쇼타로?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시만, 이 성찬 페이지 성찬이가? 이거 약간 운명? 이거 성찬이잖아. 스티커 누구야? 이거 쇼타로다. 이거 쇼타로고.
그녀가 원하는 건 성찬 원빈이었기 때문에.
잠시만 잠시만. 내가 잠깐만, 내가 아까 증서 놔뒀노. 원빈. 여러분, 제, 제가 아까 증서 놔뒀노. 아, 아 어떻게 어떻게 딱 증사가 딱 흉내를 찾아왔다.
붙이려고 같이 옆으로? 그러니까 잘 나왔다.
이렇게 찍어줄게.
완벽한.
완벽하죠. 완벽하죠. 이 얼굴 합 봐. 어떻게 이 남자들 안 좋아해?
나도 근데 이거 갖고 싶다. 이런 거 갖고 싶다. 그러니까 성찬 원빈을 갖고 싶다는 게 아니고 이런 거 나도 앨범에 갖고 싶다.
어떻게 안 좋아 이 얼굴 합을? 나도.
재현이로.
어, 개 열심히 찍네.
눈빛 봐.
내 식인데.
맛있겠노.
아니 그 해외 갔을 때, 해외 갔을 때 이게 막 선반 이런 게 없잖아. 이렇게 대충 부스가 있으니까 그냥 그런 데 옆에다 붙여놓고.
그거 뭔지 알지? 뭐 약간 필요할 때 할 때지 않아?
아,
씻고 볼 거잖아.
응.
그래 좋아.
안 그러면 영원히 안 씻을 것 같아.
친히 공유해 주실 거라 믿으며.
갑자기 긴장돼. 두근. 딱 두 개를 샀답니다. 예스이십사에서.
왜 두 개만 썼어 이번에?
나 원래 앨범 잘 안 사. 이제 이제 현재 안 하기로 마음 먹었으니까 이제 오프에다 투자를 하고, 그러니까 앨범 별로 안 사기로 마음 먹었기 때문에.
마크 너무 요염하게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어디 한번 쳐다봐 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지금 마크가 지금 나를 노려보고 있는데? 마크가 지금 저를 노려보고 계세요.
뭔가 바로 나올 것 같아.
잠깐만, 이게 앨범이구나. 우와.
응?
뒤에 가사야?
엽서야?
아, 그 포토북 없이 이렇게 나오는
어, 진짜 예쁘다.
아, 이거 쇼타로고.
거구나.
아, 우리 성찬, 성찬이, 성찬이.
그, 아! 그거구나. 네가 그때 보내줬던 그 로판, 로판 컨셉.
어, 어, 성찬이, 성찬이. 나 그냥 모르고 샀는데 내가 좋아하는 컨셉이었잖아. 모르고 샀는데. 어떡해. 어떡해. 진짜 개잘생. 개잘생. 우리 원빈이, 원빈이.
아니야? 어,
어,
개잘생.
이거 앤톤이 잘 나왔더만.
예쁘다.
어? 어! 어! 진짜 개잘생, 개잘생. 나 이거 눕혀있는 거 너무 좋아하는 거 알지? 누워있는 거.
어, 야, 뒤에 사진 잘생긴.
이 개잘생.
뭐야, 분위기?
음, 이거 뭐야?
저,
어?
중사가
잠시만.
아, 다 있는 건가 봐.
있는 건가?
두 장밖에 없어?
아닌데?
중사가 누군데?
어? 쇼타로랑 은석.
근데 내 최애는 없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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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이거 뭐야? 책갈피 같은 그런 건가?
읽어주세요.
오디세이. 잠시만. 근데 이게 근데 나 이거 누가 썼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 글씨체를 알 수가 없는데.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누군지 찾아보도록 하...
그게 포카인가요?
어, 그런 것 같아 뭔가.
아, 아, 바로.
쇼타로야?
끝냅시다.
가능성이 있어서 그래.
끝냅시다. 아, 이게 씨디인가 보다. 잘, 잘 받고. 잘 받고.
야, 누가 끝까지 뜯어요.
뭐 더 있나 지금 <laughs> 뒤져보는 거잖아.
근데 없잖아. 이거 쇼타로인 거 아니야 그러면?
아직 한 장 남았잖아.
이렇게 해서 쇼타로
그러니까
아, 어,
아니야?
세트일 수도 있겠다.
맞겠다.
어.
뭔가 이게 글씨체가 약간 외국인 글씨 느낌이거든? 야, 한국인이 이렇게 쓴다면 대단한 아필이신데.
아니야, 하나가 남았어, 하나가 남았어.
중복이면 또 어떡하냐고.
아, 아닐 거야 근데. 어? 중복이다.
이씨.
어, 잠시만.
잠깐만. 야, 중복이잖아.
중복이다.
어디지?
야, 야, 중복이잖아.
어? 진심이 중복이네? 아, 포카는 그럼 중복이 아닐 수도 있어.
맞아, 끝까지 안.
기대해봐. 아니야!
잠깐만, 이거 우리
성찬이다, 성찬이다! 야, 봐봐. 포카는 중복이 아니야. 지금 여기 분위기 싸해질 뻔했는데. 분위기 싸해질 뻔했는데.
야, 분위기 사람 될 뻔했어.
아, 성찬이가.
야, 신기해. 나도.
잠 잘 자고 잘 먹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이 포카를 침대에 맡아두면 잘 잘 수 있을 거야. 세상에. 오늘 머리맡에 두고 잔다. 어, 이거 두고 잔다. 내 꿈에 나와준다는 얘기 아니야?